예, 안녕하십니까. 어, 민주당 더, 어, 초선의원 대표, 더민주 대표 이재강입니다. 어, 오늘 저희들이 어, 최상목 대통령 권한대행 탄핵을 촉구하는 기자회견문을 어, 가지, 아, 기자회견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국회 입법권을 무시하고 헌법재판소 결정을 무시하고 내란 수사 방해를 하고 있는 최상목 대통령 권한대행의 탄핵을 촉구하는 기자회견을 시작하겠습니다. 예, 먼저 우리 박해철 의원님. 아, 각자 소개, 소개다. 소개를 할까? 예, 예. 예, 우리 저 박, 박해철 의원님 오셨습니다. 예. 우리 모경종 의원님 오셨습니다. 우리 임, 예? 아, 임, 알죠? <laughs> 임광현 의원님 오셨습니다. 우리 조계원 의원님 오셨습니다. 우리 황명선 사무총장 오셨습니다. 예. 기자회견을 시작하겠습니다. 예.
국회 입법권 무시, 헌법재판소 결정 무시, 내란 수사 방해, 최상목 대통령 권한대행 탄핵을 촉구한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오늘 우리는 대한민국의 헌정 질서를 지키고 민주주의를 바로 세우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국정농단과 내란 사태로 심각한 위기에 처해 있으며 이 위기의 중심에는 최상목 대통령 권한대행이 있습니다. 최 권한대행은 국회의 입법권을 무시하고 사법부의 결정을 따르지 않으며 민주주의의 근간을 흔드는 행태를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에 우리는 최상목 권한대행의 즉각적인 탄핵을 강력히 촉구합니다. 헌법재판소 판결 무시, 헌정질서를 부정하는 최상목 권한대행은 십이 삼 내란 사태 이후 권한대행 체제를 유지하면서 주요한 국정 운영 과정에서 국민의 뜻을 거스리는 결정을 반복해 왔습니다. 국민들은 하루라도 빨리 국가적 위기를 극복하고 민주주의를 정상화할 것을 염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최 권한대행은 국민의 뜻을 외면한 채 독단적인 행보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헌법재판소는 최 권한대행이 마은혁 재판관을 임명하지 않는 것이 명백한 위헌이라고 결정했습니다. 헌법재판관 임명은 국회의 권한이며 대통령 권한대행은 이를 거부할 권한이 없습니다.
최 권한대행이 헌재의 판결마저 무시하는 것은 대한민국 헌정 질서를 부정하는 중대한 위법 행위입니다. 대통령 권한대행으로서 그의 최우선적인 책무는 혼란을 종식시키고 헌법에 따라 국정을 운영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헌법을 부정함으로써 스스로 내란 공범임을 자인하고 있으며 국민의 염원을 깡그리채 무시하고 있습니다. 최상목 권한대행은 즉각 헌, 헌재의 결정을 존중하고 마은혁 재판관을 임명해야 합니다. 이를 지연하는 것은 명백한 헌법 위반이며 민주주의를 부정하는 행위와 다름없습니다. 도대체 그는 누구를 위해 무엇을 바라보고 있는 것입니까? 국민들은 최 권한대행이 헌법을 준수할 의지가 있는지조차 의심스러울 따름입니다.
내란 범죄 수사를 방해하는 자가 공범입니다. 대통령이 주도한 내란 사태는 대한민국 역사상 초유의 사건이며 그 시작과 끝을 철저히 밝혀야 합니다. 내란의 주범과 공범을 명확히 가려내고 단호하게 처벌해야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를 바로 세울 수 있습니다. 그러나 최상목 권한대행은 내란 특검법에 대해 두 차례나 거부권을 행사하며 내란 수사를 방해하고 있습니다. 거부권 행사 사유는 명확하지 않으며 이는 내란 세력을 비호하는 행위입니다. 더 나아가 스스로도 내란 공범임을 자백하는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십이월 삼일 맨몸으로 계엄군을 막아서며 밤새 계엄 해제를 바랐던 국민들의 희생을 모욕하는 행위입니다. 국민과 국회는 반드시 끝까지 책임을 물을 것입니다.
명태균 특검법을 즉각 공포하고 민주주의를 바로 세워라. 명태균과 윤석열, 김건희 부부의 위법행위 의혹은 끝을 알 수 없을 정도로 속속 드러나고 있습니다. 국회는 지난 이월 이십칠일 재석의원 이백칠십사 명 중 찬성 백팔십이 명, 반대 구십일 명, 기권 일 명으로 명태균 특검법을 통과시켰습니다. 이는 국회가 명태균 관련 의혹을 한 점 의혹 없이 밝히라는 국민의 명령이었습니다. 그러나 최상목 권한대행은 특검법 공포를 지연시키며 의혹의 진상을 규명하려는 국민의 요구를 무시하고 있습니다. 국회가 의결한 법안을 대통령이 아니라 국민이 명령한 것입니다. 최상목 권한대행은 즉각 특검법을 공포하고 특검이 독립적으로 투명하게 조사, 수사할 수 있도록 협조해야 합니다. 민주주의를 바로 세우기 위해서는 법과 원칙을 따르는 것이 정부의 최소한의 책임입니다. 최상목 권한대행은 그 책임을 다해야 할 것입니다.
예. 더 이상 책임을 방기한다면 어, 최상목 권한대행 탄핵을 즉시 추진할 것입니다. 대한민국은 더 이상 최상목 권한대행의 독선과 폭주를 방치할 수 없습니다. 국회 입법권을 부정하고 헌법재판소의 판결을 무시하며 내란 수사를 방해하고 국정 혼란을 가중시키는 최상목 권한대행은 국민을 대표할 자격이 없습니다. 이에 우리는 대한민국의 민주주의와 법치주의를 지키기 위한 최소한을 요구합니다. 첫째, 최상목 권한대행은 즉각 명태균 특검법을 공포하라. 두 번째, 헌법재판소의 판결을 존중하고 마은혁 재판관을 즉각 임명하라. 세 번째, 내란 특검 수사를 방해하지 말고 국민 앞에 사죄하고 즉각 사퇴하라. 대통령 권한대행은 어디까지나 권한대행일 뿐입니다. 제 권한대행이 할 일은 혼란을 수습하고 민주주의를 회복하여 국민의 불안을 해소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최 권한대행은 최소한의 역할마저 방기하고 있습니다. 만약 이마저도 거부한다면 국회는 헌법이 부여한 권한을 행사하여 즉각 탄핵 절차를 밟을 것입니다. 이는 국민의 명령이며 대한민국의 민주주의와 헌법을 지키기 위한 불가피한 조치임을 분명히 밝힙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 칠일 더불어민주당 초선 의원 일동. 예, 이상입니다.